눈이 침침해지는 딸기코어 오바밥. 오늘은 딸기코어 오바밥 준비했는데 존슨티 딸기맛 웨하스 너무 커서 팔 등분해서 나눠줬어요. 원래 일곱 마리였는데 한 마리가 더 늘어서 여덟 마리가 됐습니다. 소고기로 단백질 보충해줄게요. 태국산 과자인데 핑크색이 많아서 가져왔어요. 이것도 태국 별간식 딸기맛맛 골라줄게요. 이건 일본 간식 딸기볼이에요. 죄다 외국 거네. 이건 선물 받은 야채 치즈 후르츠 쿠키인데 딸기맛만 비터 칼슘 비스켓 알파벳 모양인데 이거 그냥 주면 안 되고 잘라주세요. 이유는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딸기 푸딩까지 올리면 눈아픈 오바밥 완성. 딸기 푸딩은 하몽이만 줬어요. 하몽이가 밥을 잘 못 먹어서 푸딩 줬습니다. 고체 간식에는 관심이 없다. 맷징이는 웨하스 킬러임. 식판 왕클. 타자는 약간 대머리 독수리? 시나몽도 웨하스 먼저. 맨날 화나있는 해몽이. 렉걸린 휴지 막내예요. 간식이 너무 커서 잘 가져가지도 못함. 자몽이는 뱉는 것만 봤는데 너무 놀랬고 알파벳 쿠키를 잘 못 뱉더라고요.
참어.
그래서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국 뱉긴 했어요.